마지막으로 코드 정리하고 첫 번째 프로젝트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모든 소스 코드를 이 카피라이터 점 파이라는 하나의 파일에다가 다 적어줬어요. 그런데 이 request chat completion이나 print streaming response 함수는 이어지는 프로젝트들에서도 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별도의 파일로 분리를 해주겠습니다. 위에 API 키 설정하는 부분까지 잘라내주고 common 점 파이라는 파일 하나 새로 만들어서 붙여 넣어 줄게요. 그리고 위로 쭉 당겨서 이 streamlit만 import를 추가해 주겠습니다. 저장을 해주고 다시 카피라이터 점 파이로 넘어와서 파일을 분리해준 함수들이 지금 삑사리가 나죠? 이 부분을 import를 해줄게요. From common import request chat completion 그리고 print streaming response 저장을 해주고 잘 동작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예시로 채워주고 submit. 그럼 잘 동작하죠? 그리고 코드 자체도 파일이 분리되어 있어서 훨씬 가독성이 좋아진 모습입니다. 여기까지 첫 번째 프로젝트를 모두 마무리해 보겠습니다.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.